급속도로 정보가 전달되고 있는 현대사회에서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사실까지 알게 될 정도로 매우 혁신적인 시스템들이 우리 일상생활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언론도 마찬가지로 TV와 신문으로 대표되는 기존의 전통적인 언론 매체를 통해 단일한 가치관을 형성해왔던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제는 인터넷과 스마트폰의 대중적인 보급으로 인해 외신과 인터넷 방송을 실시간으로 접하게 됨으로써 다양한 시각으로 세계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간혹 한국 경제와 관련해서 연일 부정적인 소식을 다루고 있는 한국 언론과는 전혀 다른 입장을 나타내는 외신 소식을 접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스트리아와 스위스에 자사를 둘 정도로 독일의 대표적인 경제 언론사로 자리 잡고 있는 피난첸이 지난 9월 11일 한국 특집 기사를 통해 한국의 경제를 극찬하고 나서면서 독일 현지 반응이 매우 뜨겁습니다. 바로 한국은 세계의 그 어떤 나라들보다 탄탄한 경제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국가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투자가 결실을 맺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한국 특집 기사를 다룬 피난체는 이번 보건위기 속에서도 한국 경제는 전혀 역동성을 잃지 않았다고 밝혔는데요. 이미 2003년 사스를 경험했던 한국은 12년 후에 발발한 메르스 또한 잘 통제했고 이번 보건위기 또한 그 어떤 나라들보다 신속하게 대응하는 방법을 알고 있었다며 극찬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현재까지 약 300명의 인명피해만 발생할 정도로 모범적인 대응을 펼치고 나서면서 한국의 대표 증시인 코스피 지수 또한 지난 3월에 저점을 찍은 이후 60%나 상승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은 미국과 다른 국가들에 비해 위기관리 능력에서 월등한 성적을 거두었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투자자들이 한국에 투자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것은 단지 정부와 보건당국의 전문 지식 때문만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바로 한국은 1953년 한국전쟁 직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였지만 경제성장 정책을 통해 고속성장을 이어오면서 기존의 선진국들과 거리를 좁혀왔다며 높이 평가한 것입니다. 또한 한국 정부는 강력한 경기부양책을 통해 이번 보건위기에서 OECD 37개 회원국 중 1위를 차지할 정도로 강력한 경제 방어를 이끌어낸 것은 물론이고 이를 발판 삼아 내년에는 3% 이상의 경제성장이 예상된다고 전망했는데요. 그리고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올해 7월 한국 정부가 발표한 코리아 뉴딜 정책이 한국에게는 최상의 길을 열어줄 것이라며 치켜세우기도 했습니다. 이는 한국 정부가 교육기관과 교통시스템, 그리고 보건 디지털 인프라에 대한 대대적인 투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을 디지털 강국으로 바꾸고 싶어하는 열망을 적극적으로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향후 5년간 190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것으로 예상되는 한국의 신재생 에너지 사업 또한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때문에 현재 독일 네티즌들은 한국 경제의 놀라운 역동성에 대해 감탄과 칭찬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공공장소에서 마스크를 씁니다. 한국에 비하면 유럽은 개발도상국입니다. 유럽은 이제 개발도상국입니다. 한국으로 이민 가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어쨌든 한국은 훨씬 더 나은 대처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분야에서만 한국이 독일보다 앞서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원이 전무하다시피 한 대한민국은 오로지 국민들의 저력을 통해 선진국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앞으로도 국민들의 저력을 믿고 발전해 나가는 대한민국이 되었.